안녕하세요. 메리제이 제제입니다. 오월 십칠일부터 앞으로 일 년 동안 황소자리 목성기가 시작됩니다. 목성은 행운과 확대의 별로 알려져 있죠. 그동안은 양자리 목성기였잖아요. 그래서 양자리가 상징하는 행동력, 직감 이런 걸 활용하시는 분들께는 행운이 많이 찾아갔을 거예요. 이제 그걸 앞으로는 우리가 황소자리 테마를 의식해서 행동했을 때 개운으로 연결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황소자리 테마에는 오감, 풍요, 잠재능력, 안전, 신중, 체감과 체험으로 얻는 것들, 그리고 질을 중요시하는 것, 슬로우 액션, 완고한 부분 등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앞으로 일 년 동안 의식해 주시고요. 이천이십삼 년 올 한해 목성의 역행기간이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나요? 구월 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목성이 역행을 합니다. 어, 이 기간 동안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추진해왔던 것들을 방향을 재검토하시고 뭔가 부족한 점이 없는지, 간과하고 있는 점이 없는지 개선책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기간에는 어쩌면 그동안 상반기에 추진해왔던 것들에서 좀 정체감이나 아, 뭔가 답답함이나 이런 걸 느낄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결과가 빠르게 나오지 않는다거나 문제 같은 것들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다 그렇진 않지만 혹시 그런 정체감을 느끼게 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기간에요. 그러면 뭔가 불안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방향을 재검토하라는 사인으로 받아들이시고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수정해 나가시면 됩니다. 황소자리 목성기 행운의 테마 첫 번째, 자신의 잠재 능력입니다. 양자리는 영 살에서 한 살, 그러니까 갓 태어난 아기를 상징하는데요. 이제 막 태어난 그런 맑은 혼을 나타내요. 그리고 황소자리의 경우는 이러한 혼이 신체를 얻었다라고 상징하는 그런 별자리거든요. 그래서 두 살에서 세 살 정도의 아기를 나타내고요. 어, 이 황소자리는 자신의 정신과 신체에 집중하는 힘이 있습니다. 신체를 얻어서 손발을 움직이고 내가 원하는 대로 걷기 시작하고 움직이기 시작하고 조금씩 아, 몸이 있구나, 정신이 있구나 라는 거를 자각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황소자리는 그래서, 어, 자신이 원하는 거를 또 중요시하고 이 오감에서 내가 느끼는 그런 행복이나 기쁨, 즐거움 이런 거를 되게 센서티브하게 캐치하는 별자리예요. 그래서 앞으로 일 년은 황소자리처럼 자신의 정신과 신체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향후 일 년 동안 자신의 잠재 능력을 깨닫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아니면 의식적으로 생활 안에서 내가 어떤 재능을 갖고 있는지 집중을 해서 그것을 크게 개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잠재 능력이나 자신의 재능을 어, 알아차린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알아차릴 수 있냐면요. 가장 좀 생각되는 패턴이 다른 사람의 말을 통해서 듣게 되는 경우예요. 말하는 거나 글을 쓰는 거나 이런 능력이 있다라는 거를 스스로는 자각을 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 제가 웅변대회를 나갔는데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막 힘차게 자신의 의견을 막 주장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굉장히 당당하게 말을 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디테일하게 기억은 나지 않는데 가족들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진짜 당당하다. 사람들한테 너의 의견을 알리는 거에 주저함이 없구나. 그리고 대본도 그렇게 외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고 뻔뻔하게 말을 잘하냐. 뭐 이런 이야기도 들었었고, 그리고 중학생 때는 글짓기 대회에서 제 생각을 그냥 자유롭게 적어서 네, 작품을 냈는데 그게 또 상을 받았고, 또 국어 선생님이 저를 개인적으로 불러서 너한테 이런 재능이 있을 줄 몰랐다 <laughs> 라고 하시더라고요. 너는 항상 공부도 안 하고 수업 시간에 잠만 자는데 왜 이렇게 글을 잘 쓰냐, 어디서 혹시 배웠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때도 몰랐어요. 저는 그때도 공부에도 관심이 없었고 말이나 글에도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성인이 돼서 블로그도 운영하고 유튜브도 운영하고, 아, 내가 여기에 재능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자신의 그런 재능 있잖아요. 이런 걸 내가 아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모르고 다른 사람이 알려주는 경우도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이번 일 년 동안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분들은 다른 사람들한테 한번 어떤 피드백을 듣고 있는지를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의 어, 그런 판단이나 시각이 때로는 정말 예리하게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의식적으로 집중해서 자신과의 대화도 나눠보시고 아웃풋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기록으로 어느 정도 남겨놓아야 언젠가 내가 필요할 때 그걸 보고 영감을 받아서 행동으로 옮길 수 있거든요. 어, 그리고 사람과의 교제도, 어, 무리하진 않으셔도 되는데 약간 확대를 하도록 노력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재능을 알기 위해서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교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교제가 완전히 막혀 있으면 사람들한테 피드백을 받기가 어렵잖아요. 사람들의 혜안을 얻기 위해서 좀 교제를 확대했으면 좋겠어요. 내성적이신 분들은 오프라인 공간보다는 온라인 공간이 좀 편하잖아요. 그래서 온라인 공간에서 나의 재능을 발신해서 능력이나 잠재 능력을 깨닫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오프라인 공간에서 사람들이랑 만나는 거 두렵지 않아요 라는 분들은 취미 모임을 좀 늘려보시고 사람들을 좀 만나도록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회를 손에 넣는 분들, 그리고 자신의 재능을 깨닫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좀 인간관계 면에서는 마당발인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사람의 관계에서 기회를 얻고, 그리고 사람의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잠재 능력에 대한 힌트도 얻고, 어쨌든 이런 기회의 열쇠는 사람의 관계를 통해서 얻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 어, 벽을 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황소자리가 굉장히 또 완고한 면을 갖고 있어서 뭔가 자신의 바운더리 안에 있는 가까운 사람 간의 관계를 좀 중시하는 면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은 너무 지나치면 언럭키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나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 그리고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좀 오픈 마인드로 너무 지나치게 완고해지지 않도록 어, 약간의 주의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후천적인 재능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살아가면서 배우고 스킬을 쌓아가는 것이지만 잠재 능력이라는 것은 본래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건 선천적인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은 자각을 못할 거예요. 저는 그냥 말하고 글 쓰는 게 어, 어느 정도 타고난 게 있는데 이게 너무 당연하니까 별로 자각을 못하는 거예요. 이걸 살려야겠다, 이런 쪽으로 직업을 선택해야겠다라는 그런 자각을 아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 자신이 갖고 있는 어떤 재능 부분에서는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현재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릴 적에 칭찬을 받았던 걸 한번 떠올려 보시고 어, 너무너무 잘한다라고 칭찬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요. 아기 때 진짜 어렸을 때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끌리고 좋아해서 했던 것들, 어, 이런 거에도 힌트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어, 이번 기간 동안 한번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황소자리 목성기 일 년 동안 잠재되어 있던 나의 새로운 능력이 무엇인지 알게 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 얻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뭔가 자연스럽게 이끌려서 아, 내가 이런 능력을 갖고 있구나라고 알게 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나의 강점을 깨닫게 되는 일 년이 되겠고요. 그리고 타인보다 내가 월등히 뛰어난 게 이런 것이구나, 이런 걸 알게 되면서 뭔가 자신감이라던가 자기 존중감 이런 게 많이 높아질 것 같아요. 아, 나에게도 이런 능력이 있구나 라면서 어, 정말 뭔가 인생을 한번 풍요롭게 긍정적으로 만들어 가야겠다라는 의욕이 생기시는 분들도 네, 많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황소자리 목성기에는요, 여러분 자신을 과소평가하시면은 안 됩니다. 아, 나는 잘 안 될 거야. 나는 능력이 없어. 나에게는 재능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시는 거는 럭키 액션이랑은 반대되는 행동이에요. 불운을 끌어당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고방식이나 행동은 최대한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면을 갖고 있다라는 거는 우주로부터 부여받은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감사의 마음을 갖고 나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해 나가셨으면 해요. 두 번째는 느긋하면서 여유가 있는 마음가짐, 그리고 구체적인 플랜과 장기적인 플랜입니다. 지난 양자리 목성기 일 년 동안은 행동력이 행운 포인트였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일 년은 일을 진행하실 때 무조건 행동한다, 성급하게 행동한다는 어, 개운 액션은 아닙니다. 황소자리는 굉장히 신중한 별자리이고요. 무언가를 시작할 때 성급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일 년 동안 이런 부분을 의식해야 하는데요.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무작정 행동한다 라기보다는 내가 이걸 어느 타이밍에 움직이면 좋을지, 그리고 내가 이걸 정말로 행복하게 생각하면서 유지해 나갈 수 있는 활동인지, 그런 걸 신중하게 고려하면서 타이밍이 왔을 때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일본 전국시대 유명한 삼 대 장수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있었죠. 한국과 일본의 역사관계를 생각했을 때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정말 나쁜 사람인데요. 일본 내에서는 또 굉장히 존경받는 인물로 또 알려져 있어요. 오다 노부나가는 불성자 스타일에 가까운 인물인 것 같아요. 새가 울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라고 <laughs> 말한 사람이죠. 그리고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지혜와 행동력을 모두 겸비한 또 바람의 성자 스타일의 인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다고 하죠. 나는 새가 울지 않으면 그 새가 울게 만들겠다. 그리고 도쿠가와 이에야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전국시대를 통일하고 이백 년 평화를 유지한 에도막부를 연 사람이죠. 이렇게 말했었다고 해요. 나는 새가 울지 않으면 울 때까지 기다리겠다. 정말 그래서 저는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땅의 성자에 가까운 정말 인내심이 강하고 신중한 사람이 아닌가라고 생각해요. 자신의 출생 별자리와는 무관하게, 어, 이들이 채택했던 이런 행동 방식이 이렇게 불 같거나 아니면은 바람 같거나 아니면 이렇게 땅의 성자 같거나 했던 것 같아요. 땅의 성자처럼 굉장히 신중하게 타이밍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도 있구나. 어, 정말 그 인물들을 보면은 되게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 다르고요. 자신에게 정말 유리한 타이밍이 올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자세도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황소자리가 또 마이페이스적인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자신의 그 길을 외골수같이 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황소자리는 자신이 이쪽으로 가겠다라고 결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주변에서 뭐라고 떠들든 신경을 아예 안 쓰고 그냥 쭉 가요. 바람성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한 게 어, 뭔가 트렌드랑 맞지 않는다라고 <laughs> 생각이 되면은 되게 유연하게 바꾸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불성자는 끝까지 유지할 때 힘이 부족해요. 파워풀하지만 황소자리만큼 끝까지 유지하는 힘이 좀 부족합니다. 그런데 황소자리는 마이페이스적인 그런, 어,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한번 정했다라고 하면은 끝까지 밀고 나가요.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 이게 좋대, 이게 유행이래 라고 해도 돌아보지 않고 쭉 갑니다. 이번 일 년 동안은 이런 우주의 에너지를 행운으로 받는다라는 거잖아요. 뭔가 시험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꿈이 있어요. 그러면 이번 일 년 동안은 진짜 행운이에요. 그리고 이번 일 년은 구체적인 플랜이나 구체적인 방법을 모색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애매하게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면은 우주의 행운을 받기가 매우 매우 어려운 시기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배우고 싶은 테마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요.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이 든 시점에 바로 어떤 방법이 있을까를 모색을 해보세요. 온라인 강의가 좋은지 아니면 삼 개월 동안 현장 강의를 듣고 나중에 온라인 강의를 추가해서 들을지. 그리고 뭔가 구체적인 플랜이나 목표를 세울 때도 애매하게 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 살 빼야겠다 보다는 삼 킬로그램을 두 달 안에 감량해야겠다가 좋고요. 에스엔에스를 해볼까가 아니라 반년 안에 천 명의 팔로워 수를 보유한 에스엔에스 계정을 만들겠다. 네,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나 목표를 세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황소자리 목성기에는 장기간 매진할 수 있는 목표를 세우시면은 또 우주의 행운을 받을 수 있는데요. 어, 아까 다 말씀드렸던 거랑 좀 연결이 돼요. 계속하는 파워가 강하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는 것들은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정말 예상 밖으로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집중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거에 좀 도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격증을 취득한다거나 좀 장기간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기술을 습득하려고 해본다거나 반년에서 일 년 정도 소요되는 계획에 매진해 보는 거. 그래서 이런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오랫동안 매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일 년은 이런 걸 의식적으로 테마에 좀 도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보시고 행동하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오감을 활용하기, 그리고 자신의 행복이 있는 곳을 선택하기, 그리고 풍요로움을 느끼는 활동을 해보는 것입니다. 황소자리는 오감이라는 특징 테마를 갖고 있어요. 소리, 향기, 시각, 맛 이런 걸 활용할 수 있는 활동을 해보는 게 좋으세요. 오감이 자극을 받는 그런 활동을 좀 자주 해보셨으면 합니다. 저는 항상 별이 이동할 때 그리고 신월, 만월 같은 특별한 타이밍이 오기 전에 해당 별자리의 테마를 의식적으로 행동하지 않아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행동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시는 럭키님들 많이 계실 텐데요. 어, 양자리 목성기가 이제 끝나가는 시점에 와서는 어, 오월달 들어와서 뭔가 서서히 황소자리의 테마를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산책을 나갔다가 공원에 분수대가 있어서 벤치에 앉아가지고 어, 그 분수대 소리를 들으면서 명상을 했거든요. 한 십오 분 정도요. 이렇게 좀 지압을 하면서 걸을 수 있는 길이 있어서 맨발로 또 그 길을 걸었어요. 어, 그리고 요즘 좀 향기 부분에 조금 더 뭔가 고집을 하고 있어가지고 뭔가 새로운 캔들을 구입한다거나 그리고 향수를 손목에 뿌리고 잠에 든다거나 뭔가 내가 왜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지라고 해서 캘린더를 봤는데 이제 목성 황소자리 시대가 얼마 남지 않은 거예요. 한 일, 이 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오감이 자극받을 수 있는 활동을 하는 게 행운이다. 근데 그걸 지금부터 미리 의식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무의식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황소자리 태양기잖아요. 그래서 아마 황소자리 birthday 시즌이라서 뭔가 황소자리의 테마를 의식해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자연스럽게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어쨌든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우리가 황소자리의 테마를 의식하면 행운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행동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의 오감이 기뻐하는 장소, 그리고 나의 오감이 행복해하는 사람, 그리고 나의 오감이 충분하다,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직업이나 일, 어, 이런 걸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이게 행운과 불운을 가릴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오감이 아, 뭔가 불쾌하다, 위화감이 들어 라는 부분은 선택하지 않는 게 좋으세요. 아무리 내 감정은 저 사람을 좋게 봤다라고 해도 여러분들의 오감이 왜 이렇게 이 사람이랑 있으면 불편하고 답답하고 뭔가 심장이 <laughs> 조여오고 위화감이 들고, 그리고 이 사람의 향기나 체취도 마음에 들지 않고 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 느낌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랑 함께 했을 때 여러분들의 운기가 다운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머리로 생각했을 때 저 사람은 진짜 좋은 사람인데 같이 있을 때 위화감이 드는 사람이 있었어요. 제가 굉장히 예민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 뭔가 체취나 이런 향기도 뭔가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 아니다. 그리고 손을 잡았을 때도 뭔가 위화감이 든다. 이런 느낌을 받게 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제가 그분들은 마음이 가도 정리를 했어요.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지만 좋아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정리를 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끝까지 제 에고로, 에고의 힘으로 그 관계를 한 몇 개월 유지한 적이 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같이 있었을 때 뭔가 불운의 사건들이 많이 일어났고 저도 운기가 너무 다운되고 컨디션도 안 좋아지더라고요. 오감으로 봤을 때, 오감의 자극으로 봤을 때 어, 정말 행복하다, 기쁘다, 함께 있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우주가 그쪽으로 가지 말라는 사인을 보내왔던 거구나. 어, 그런 정말 귀중한 깨달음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체크해 보셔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그게 비단 사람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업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자꾸 위화감이 들어. 그리고 뭔가 환경적으로 뭔가 분위기가 나한테 편안함을 주지 않아. 뭐 이런 것들도 재고를 해보셔야 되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어, 기뻐하는 장소, 기뻐하는 사람, 기뻐하는 일을 선택했으면 해요. 그리고 사람마다 이 포인트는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에 풍요를 느끼는지 어, 지금부터 많은 시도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셨으면 해요. 그 사람의 고유의 체취나 그리고 손을 잡았을 때 느낌이 별로 좋지 않았다고 말씀드린 그 남성분들, <laughs> 네, 근데 그분들이 저랑은 안 맞았잖아요. 저랑은 안 맞았는데 제가 나중에 그 사람들의 근황을 어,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다른 여성분들이랑은 행복하게 잘 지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게 달라요. 나랑은 안 맞는 사람이라도 다른 사람과는 상성이 잘 맞고 그리고 행운으로 연결되는 관계일 수가 있거든요. 오감을 자극해서 아, 이거다 라는 것들을 좀 일상에서 선택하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해요. 이것도 저의 예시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전에 카페를 가는 거를 진짜 좋아해요. 어, 오전 여덟 시에서 한 열한 시 아니면 열두 시 사이 그 시간대를 진짜 좋아하고요. 제가 딱 그 시간대에 그 장소에 있으면 어, 뭔가 편안함을 느껴요. 어, 행복하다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낍니다. 하지만 아무리 같은 그 장소에 있어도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이 사이의 시간대를 너무너무 안 좋아해요, 제가. 그때 카페에 있으면은 답답함을 느껴서 나옵니다. 아마 이 시간대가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시간대고 점심 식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향기적인 부분이나 같은 공간에 너무 많이 있을 때 느껴지는 그런 압박감, 어, 그런 거를 느끼기 때문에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어떤 분들은 근데 이 점심 타임에 빵 굽는 냄새, 밥 먹는 냄새, 어, 사람들이 막 있는 그런 장소를 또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좀 사람이 많이 없는 한적한 시간대, 그리고 빵 굽는 냄새가 너무 많이 나지 않는 <laughs> 시간대, 어, 그때가 저는 마음이 좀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마다 좀 다르니까요. 이런 걸 우리가 캐치하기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내가 언제 기분을 되게 좋게 유지할 수 있으며 그리고 언제를 선호하는지 이런 걸 알아보셔야 돼요. 연예인이나 이렇게 사람을 막 끄는 스타분들은 힐링 파워를 갖고 있구나. 그냥 웃었을 뿐인데도 그 사람한테서 그런 뭐라고 해야 되죠? 사람을 치유해주는 에너지? 이런 게 막 뿜어져 나오는 게 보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외모적인 부분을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요. 진짜 그, 그 사람의 고유의 에너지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제가 그분과 만나고 난 시점부터 약 한 두 달 동안은 일상에서 네거티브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 긍정적이었고 뭔가 힘을 받았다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 채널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시청해 주시니까 그냥 이야기를 잠깐 할게요. 그런 성적인 에너지도 있거든요. 성관계를 통해서 긍정적인 파워를 받고 하는 일에서 성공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런데 내가 관계를 맺는 사람과 에너지가 맞지 않아서 그 사람이랑 교제하는 동안에는 하는 일이 진짜 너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에너지적인 측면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육체적인 거에서 얻는 쾌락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 했을 때 긍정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지, 우리가 함께 그걸 했을 때 내 인생이 좀 잘 풀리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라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어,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이야기는 진짜 웬만하면 <laughs> 어, 담고 싶지 않지만 사람을 뭔가 편가르기 하는 것 같아서 담고 싶지 않지만 나와 맞는 에너지가 있고요. 상충되는 에너지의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건 이번 일 년 동안은 더 특별하게 체크를 해봐야 하는 것 같습니다. 내 오감이 아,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것들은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